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학과 홍보 영상을 찍게 된 생활조형디자인학과 졸업생 가동훈입니다. 제가 다녔던 생활조형디자인학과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이들 생활조형디자인학과를 이제 모르고 입학하는 경우도 있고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 학과 영상에서는 우리 생활조형디자인학과가 어떤 걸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생활조형디자인학과는 간단하게 말을 하면 공예학과라고도 말을 할 수 있는데, 우리 생활조형디자인학과에서는 총 세 가지의 분야를 배우게 됩니다. 가구, 세라믹, 텍스타일, 이 세 분야를 배우게 되는데요. 지금 저는 이제 졸업생이기도 하고 현재 상황에 대해서, 현재 수업 방식에 대해서는 좀 더 재학생들이 더 잘 알 수 있으니까 제가 재학생 분야별로 한 명씩을 모시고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학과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텍스타일 재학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생활조형 디자인과에서 textile 분야를 하고 있는 4학년 이혜진입니다.
네, 지금 이 실이 textile 실인 것 같은데 실도 많고 여러 가지가 많아요. 이 강의실이 무엇을 하는 강의실이고 그리고 textile이 어떤 수업을 하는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이 강의실은 실을 사용해서 직기로 사용해서 패턴을 제작하는 강의실이고요. 이 외에도 textile 수업에는 섬유 소재 및 패턴을 연구하고 직물과 옷감을 디자인해서 실질적인 제작까지 이루어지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실과 천을 사용하는 수업과 컴퓨터로 구상 및 드로잉까지 하는 수업까지 한 작품이 완성되는 모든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굉장히 하는 게 많네요. 자, 이제 마지막 질문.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고등학생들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생활조형 디자인 학과가 대체 무엇을 하는 학과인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혹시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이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우리 생활조형 디자인학과는 이런 학과다라는 걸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일단 생활조형 디자인과는 그 말 그대로 저희가 실제 생활용품을 제작하는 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컴퓨터 드로잉부터 저희 손으로 직접 완성품을 제작하는 모든 과정을 배울 수 있는 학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고생하셨고요. 다음에는 가구 재학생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맞아, 맞아.
자, 또 다른 재학생 생활조형 디자인학과 학생을 이제 만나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생활조형 디자인학과에서 가구 분야를 하고 있는 4학년 강민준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영상에는 안 담기는데 지금 이 실습실이 굉장히 넓어요. 예, 이제 가구 실습실 이게 무슨 역할을 하고 또 3, 4학년 수업들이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이 기계실에서는 저 뒤에 보이는 나무처럼 원형 그대로의 나무를 직접 재단 및 가공해서 가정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테이블이나 의자 같은 것을 만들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좀 조그마한 나무로 된 연필꽂이나 소품들도 만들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가구과는 앞에서 설명했듯이 나무 목재를 직접 재단해서 작품을 만드는 곳인데 학년이 올라갈수록 좀 더 높은 난이도의 기법을 배우고 직접 적용하면서 작품을 만드는 수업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학교 교내 활동 말고 대외 활동, 교외 활동이 이제 무엇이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학생들이 직접 동아리에서 작품을 만들어서 출품하고 많은 상도 받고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직접 학생들이 체험할 수 있도록 하는 전공 체험 그런 활동도 하고 있고 학생들이 직접 가서 벽화를 해주는 봉사활동 같은 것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가구 분야를 알아봤고요. 다음엔 세라믹 분야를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다른 생활조형디자인학과 재학생을 모셔왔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생활조형 디자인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이고 세라믹을 주로 하고 있는 전유영이라고 합니다.
네, 세라믹을 주로 하고 있다고 했는데 지금 이 실습실이 어떤 실습실이고 그리고 세라믹이 어떤 수업이 이루어지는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세라믹은 도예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주 재료인 흙을 이용해서 일상생활할 수 있는 식기부터 여기 보이시는 항아리, 그리고 커다란 조형물까지 다양한 작품을 제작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런 항아리나 일상생활 수 있는 식기 같은 걸 만들기 위해서는 물레 기법을 사용하게 되는데 그 물레 기법을 배울 수 있는 실기실이 바로 여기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생활조형디자인학과가 1학년부터 4학년까지 그러니까 이 단계별로 어떤 수업을 이제 하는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저희가 1학년 때부터 고학년까지 세부적으로 배우기 전에 이제 기초적인 거를 먼저 다지게 돼요. 컴퓨터 프로그램부터 드로잉, 기초 조형 그런 거를 배우면서 고학년이 될수록 분야를 정하기 전까지 이렇게 기초를 다지다가 고학년이 돼서 분야를 정하고 나서 거기서 더 전문적이고 세부적으로 작품 제작을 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생활조형디자인학과 홍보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